구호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자격 있습니까? 예, 구호하겠습니다. 대통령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대통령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감사합니다. 예, 아까 전에 저 지소미아 말씀드렸죠? 한미동맹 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일 관계 너무 중요합니다. 그렇죠? 예, 저희 트루스포럼은 어, 선배님들의 경륜을 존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청년 연사도 있지만 선배님들을 특별히 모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외교관계 전문가분이 한 분 와 계십니다. 러시아 대사를 역임하셨고 법대 국제법 직속 선배님이십니다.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이재춘 대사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법대에서 국제법 전공입니다. 지금 박사과정인데 제 직속 선배님입니다. 그래서 제가 꼼짝하지 못하는 선배님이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제 이 복장이 눈에 띄십니까? 뭐라고 그랬죠? 오케이, 한미일, 노, 북중러. 맞습니까? 고맙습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천구백육십 년 학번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제가 사일구 날 그 당시에 지금 청와대 위치해 있는 경무대 그 앞에 이승만 정권의 독재를 타도하자고 우리 학생들이 구호를 외치며 나갔어요. 그것이 사일구입니다. 바로 제 앞에 친구들이 죽어갔습니다. 저도 총에 맞을 뻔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삼 일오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집회였죠. 예, 우리는 서울대학교 법과대학 들어가서 대한민국 헌법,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그리고 법치주의를 기본으로 하는 그 헌법을 배웠습니다. 자유민주주의의 기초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선거를 통해서 국민들의 대표를 정확하게 선출해 그것이 민주주의를 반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선거를 부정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가짜죠. 그래서 우리 사일구 때 우리 학생들이 목숨을 걸고 항거한 것입니다. 그런데 벌써 지금 육십 년이 지나서 오늘날 제가 팔십이 된 나이에 지금 이렇게 거리에 오늘 아침서부터 나가서 태극기 들고 문재인 정부 타도를 외치는 제 심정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우리를 결국 늙다리라고 그러고 골통이라고 그러는데 이 골통이라도 마지막 호흡이 있을 때까지 우리가 칠십 년 동안 지켜온 이 나라 대한민국, 모든 세계의 열방이 부러워하는 이 대한민국을 망하는 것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예, 오늘 서울대학교 트루스포럼 우리 김은구 대표가 이런 귀한 모임을 마련했어요. 저는 김은구 대표를 굉장히 좋아하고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앉아 계신 분들 서울대학교 재학생들도 많이 계실 텐데 서울대학교 배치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Veritas lux mea. 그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라틴어로 되어 있죠? Veritas, 진리, 진리가 빛이라 이겁니다. 우리 서울대학교가 무엇을 추구합니까? 진리를 추구하는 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세상이 진리로 되어 있습니까? 진실이 있습니까? 없죠. 이 문재인 정권이 태어난 것이 진실 위에 태어났습니까? 거짓 위에 태어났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과 이 주사파 종북 세력들의 가지고 있는 특징이 뭐냐면은 거짓을, 새빨간 거짓말을 진실이라는 포장지에 싸가지고 그것을 진실이라고 팔고 있는 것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요즘 조국, 조국이 온 천하의 화제거리가 되어 있는데 이 조국 사태의 근본이 뭡니까? 완전히 사기꾼, 완전히 범법자, 그 가정이 전부 범법자인데 이것을 가장 정의로운 사람들로 포장했잖아요. 그게 지금 만천하에 드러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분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우리 사회를 정상적으로 돌려놓기 위해서는 진실이, 진리가 우리 사회를 지배하는 하나의 정치의 원칙으로 다시 회복이 되어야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기 모였습니다. 저는 외교를 담당하는 공무원으로서 삼십오 년간 외교부에 있었습니다. 요즘 우리 외교가 완전히 고립 상태인 거 여러분 다 아시죠? 이런 와중에 문재인이라는 사나이는 내일부터 동남아시아 삼 개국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제일 처음에 그 딸 다혜라는 사람이 있는 태국으로 간다고 그래요. 태국에 가서 뭐 할지는 모르겠어요. 요새 태국하고 새롭게 지소미아를 한다고 합니다. 아니, 태국하고 대한민국 지소미아가 무슨, 무슨 상관이 있어요? 일본하고 지소미아가, 지소미아를 깨놓고선 그걸로 보충하겠다고 합니다. 이게 말 되는 얘기예요? 안 되잖아요. 태국 갔다가 그 다음에는 미얀마를 간다고, 옛날 버마, 그 다음에는 라오스를 간다고 하는데 이 동남아 삼 개국이 무엇이냐? 그럼 왜 지금 이 정말 중요한 시기에 왜 거길 가느냐? 지금 문재인이가 그동안에 북한하고 평화, 평화, 최소, 최근에는 평화 경제까지 팔다가 이제 그거 다 사기라는 것이 드러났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카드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일본을 적으로 모는 소위 반일 캠페인, 그것을 했죠. 그것이 이제 마지막 카드가 지소미아를 깬 건데, 그 지소미아 깬 것이 과연, 그리고 이것을 반일 프레임을 내년 사월 십오일 총선까지 가져갈 수 있겠습니까? 이것도 새, 아주 새로운 사기죠, 사기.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조국하고 카드가 겹쳐가지고 이제 수습하기 어렵게 됐어요. 이 사람한테 마지막 남은 카드가 금년 십일월 달에 부산에서 한국과 아세안과 관계를 맺은 삼십 주년 기념 정상회담을 부산에서 한다는 것입니다. 이 아세안과 삼십 주년 기념이라는 건 제가 외교부의 아주국장을 했을 당시에 그때 아세안하고 대한민국의 관계를 정상화했어요. 딱 삼십 년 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이니까. 그런데 이것을 김정은이를 모셔서 그 대회를 성대하게 치르겠다. 이거 말이 됩니까? 그거 정말 미친놈 아닙니까? 미친놈 아니에요, 이거? 그런데 지금까지 아세안이 지금 열 개 나라가 있는데 열 개 나라 중에서 아직 방문하지 않은 나라가 세 나라 있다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태국하고 미얀마하고 라오스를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열 개국을 다 방문해서 거기 가서 사정한 것이 뭐냐? 꼭 김정은을 모시고 올 수 있도록 당신들이 측면에서 지원해라. 이거 여태까지 구걸하고 다닌 거예요. 근데 이거 과연 될 수 있을까요? 부산에 오면 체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건 적장을 끌어들이는 현행범이거든요. 우리 김은구 대표 법과대학 나온 사람인데 이거 현행범 아닙니까? 당장 체포해야 돼요. 여러분도 부산에 같이 내려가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요, 이, 이달 이십이일 날 청와대 소위 엔에스씨를 개최해가지고 지소미아를 파기한다. 그것을 그 다음날 일본 정부에 통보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지소미아라는 것은 한미일 삼 국 간의 동맹과 협력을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장치입니다. 이 지소미아는 문자 그대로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이라는 것인데, 이것은 우리 한미동맹 양국 간의 동맹이 아무리 튼튼하다 하더라도 그것이 작동할 수 있는 그 구조가 돼 있어야만 되고, 그 구조를 완벽하게 이루는 것이 바로 이 정보협력이에요.
우리 주한미군이 있는 것은 육이오 남침과 같은 유사시에 새롭게 전쟁이 발생하면은 우리 한미동맹이 움직이고 적을 격퇴해야 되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일본에 있는 기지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일본에 주일 미군 오만 명이 있어요. 근데 일본에 여러 군데 미군이 있고 그 중에는 병참 기지가 있어요. 예, 또 여러 가지 그 보급 기지가 있어요. 그게 후방 기지가 없으면은 한미동맹이 아무로, 아무리 강해도 움직일 수가 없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은 정보협력인데 최근에 북한이 동해에다 미사일을 뻥뻥 쏘고 저 일본까지 가는 미사일을 계속 쏘는데 문재인은 찍소리도 못하고 가만히 있죠. 그거를 대한민국 국, 이 국군이 그걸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거 다 일본이 탄착 지점까지 다 알려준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한국과 일본 간의 지소미아를 파기한다는 것은 바로 한미동맹의 허리를 잘라내는 것과 같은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미국에도 일본에도 통보하니까 통보하면서 이 사람들이 새빨갛게 거짓말했어요. 뭐냐 하면은 미국한테 대해서도 이 지소미아를 파기하는 것이 참 불가피하게 돼 있다. 사정을 설명했더니 미국도 이해했다. 이거 새빨간 거짓말이죠. 미국이 당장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런 거 우리 이해를 한 바가 없다. 우리한테 통보해 준 바도 없다. 이것은 새빨간 거짓말이다. 한미 동맹 간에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정부 발표를 반박한 거, 청와대 발표를 그대로 반박한 거, 이건 한미 양국 동맹 사상 처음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번 지소미아 파기로 일본하고만 완전히 관계가 끝난 것이 아니라 한미동맹에 치유하기 어려운 흠집을 냈어요. 그리고 또 자꾸 변명하죠, 이 사람들. 그러니까 미국이 계속해서 우리는 유감이고 한국에 대해서 항의하고 있다. 어저께까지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청와대가 또 반박했어요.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서 정부가 못할 일은 없다. 그러면 그 국익이 대한민국이 국익입니까? 누구의 국익입니까? 김, 김정은이를 받들어 모시는 조선반도의 국익이죠. 안 그렇습니까? 그러면 문재인은 김정은이 스파이가 맞지 않습니까?
한번 외치겠습니다. 문재인은 김정은의 스파이! 스파이! 당장 끌어내리자! 예, 맞습니다. 그런데요, 이 지소미아가 왜 이렇게 발전이 됐느냐? 그것은 이 문재인 주사파 일당이 일본을 적대시, 아까 우리 저 이병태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이 갓끈 둘을 잘라야 되는데 일본 끈부터 잘라낸 거, 그 일본하고 이제 완전히 적대국이 된 것입니다. 엊그제 이 사람들이 독도 방어훈련이라고 하는데 이름을 살짝 바꿔서 동해 방어훈련이라고 바꿨지요. 근데 그것은 뭐냐면 독도를 둘러싸고 우리 육해 공군 해병대까지 동원하고 대규모 군사작전을 했어요. 그러면 독도 근처에서 군사작전하는 것은 중국이 쳐들어올까 봐 그랬을까요? 북한이 쳐들어올까 봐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으면 러시아가 쳐들어올까 봐 그랬을까요? 그럼 누구를 상정, 주적으로 보고 하는 겁니다? 일본이죠. 예. 그러니까 이미 일본을 적국으로 상대하는 거, 일본이 왜 그걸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무역 제재를 한다고 해서 불화수소 수출한 거 그걸 가지고 트집 잡고 또 여러 가지 한 무역 분쟁이라고 그러는데 사실은 그것이 무역 분쟁이 아니라 이미 한일 양국이 적대 국가로 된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일본을 적으로 해서 우리가 얻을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이 적대 관계를 내년 총선까지 이어가겠다. 그래서 반일 투쟁을 하겠다. 지금 선전 선동하고 난리 났어요. 여러분들 유니클로에 사람들이 안 간다고 그래요. 저는 엊그제 가서 내 바지 싸게 몇 개 사가지고 왔어요. 일부러. 아니 이래가지고 우리가 일본 이길 수 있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아주 결단을 내려야 돼요. 오늘도 우리가 청와대 앞까지 가가지고 구호 외치고 왔어요. 이것을 우리가 해결할 길이 없어. 우리는 사일구 때 청와대 앞에, 앞에 오만 명 집회에서 정권을 종식시켰습니다. 요즘 청년들이 무관심해요. 아, 그런데 오늘 와서 보니까 여기 있는 청년들은 달라. 제가 육십 년 전에 사일구 때 했던 그 모습 그대로 여기 오신 것 같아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힘을 합쳐서 이 문재인 정권을 끝장냅시다. 예, 제가 구호를 외치고 그만두겠습니다. 세 개 하겠습니다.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고맙습니다.
이재춘 러시아 전 러시아 대사님, 법대 선배님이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구호하겠습니다. 대통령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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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다음 연사 모시겠습니다. 저희 트루스포럼 청년회입니다. 서유정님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유정입니다. 조국 후보의 의혹들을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권력형 입시비리 문제에 의해도 자유시장 경제 대한민국의 사회주의 혁명을 일으키겠다는 사노맹 활동과 중공 투자 의혹과 동시에 공직윤리를 어긴 것으로 의심받는 사모, 사모펀드와 같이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를 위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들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평창올림픽 때 대한민국 선수들의 피땀을 무시했던 남북 단일팀의 강제 구성과 지속적인 북한의 단거리 발사체에 대해 안일하게 대응하는 현 정부의 처사를 볼 때 조 후보의 이런 의혹에 이제는 청년분들의 꾸준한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조 후보자는 현재 몇 달간의 수사가 필요한 수많은 의혹에 대해 지금까지 해명을 제대로 하지 않고 단지 이틀간의 청문회에, 청문회에서만 밝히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홍콩 민주화 운동에 대해 단 한마디도 하지 않는 소위 민주화 세력은 이에 대해 마녀사냥 정치행위라며 진실을 요청하는 우리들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이공삼공 소통의 창구였던 여당의 한 위원과 유명인은 법치 국가에 어울리지 않는 국민청문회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조국 후보자는 진위를 궁금해하는 기자들 앞에서 해명 대신 본인에게 꽃을 보낸 자들에게 감사하다는 말로 자리를 떠납니다.
그들의 나쁜 습관인 거짓과 진실 그리고 법치의 문제를 또다시 국민 여론으로 끌고 가는 모습을 보며 기껏해야 삼 일뿐인 청문회가 과연 제 역할을 할 수 있을지도 의문입니다. 심지어 청문회가 없이 강행될 분위기도 있는 중이라 법무부 장관이 될 시 제대로 된 수사가 어렵기 때문에 특검을 요구해야 할 판입니다. 며칠 전 우리는 조국 힘내세요란 검색어 일 위가 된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 여론은 그렇게 쉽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태의 진위를 구분하는 잣대들을 유의해서 모니터링을 계속해야 합니다. 의혹을 밝히기보다 옹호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쏟는 자들은 진위를 요청하는 학생들의 마스크나 상대 진영 개입에 대해 의심하고 비판할 시간에 당신들이 그렇게 외쳤던 진실과 정의를 바로 세우는 데 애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조 후보자가 트위터에 편집한 조국 법전을 참고하시면 굳이 학생들과 각을 세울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현재 대한민국 시국에 대해서도 관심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불과 작년 국회에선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 자유란 단어를 삭제하려고 했었습니다. 토지 국유화도 언급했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국민의 재산과 자유를 지키는 데 집중합니다. 우리는 국민, 우리나라는 국민의 재산을 소수의 통치 세력에게 결정권을 주는 사회주의적 통치 방식을 경계하는 국가입니다. 이러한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배반하고 사회주의 혁명을 일으키겠다는 남한 사회주의 노동자 동맹 사노맹 활동을 정의를 찾는 젊은 날의 치기라는 듯이 말하는 자가 법무부 장관 후보라는 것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사회주의의 역사를 이미 아는 청년들은 이념 문제를 색깔론으로 그 위험성을 격화시키는 인사들이 항상 의심스러웠습니다. 역사는 이념 선택의 대가가 생명과 자유의 약탈임을 반복해서 보여주었습니다. 사노맹이 목표하는 사회주의의 본질이 분배를 거짓 약속하며 소수의 기득권을 뒷받침하는 약탈과 폭력이, 폭력이라는 것을 이젠 우리들도 진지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사회주의 중국도 공산주의 러시아와 북한도 농민들의 가난을 지줄 땅을 빼서 보두, 빼서 보두, 보듬어주겠다는 약속으로 시작했었습니다. 처음엔 고초를 겪는 자들에게 권익 보호를 약속하며 지지자를 늘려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재분배를 약속하며 뺏어간 것들은 역사상 가난한 자들에게 분배된 적이 없었습니다. 대한민국 정도의 자유와 경제적 윤택함을 누리는 국가는 아직도 많지 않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을 때 지켜야 합니다. 국내에선 법치 붕괴, 국제에선 전문 의견을 말살하고 여론을 이용해 지소미아 연장 종료를 강행하면서 한미동맹까지 흔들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유민주주의 질서 이탈로 온 위기에 맞서기 위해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극우단체라고 말도 안 되는 그런 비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희 트루스포럼에 정말 아리따운 여리여리한 그 여학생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런데 여학생들이 한, 한번 이렇게 대자보를 붙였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저 서울대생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 트루스포럼 이러면은 왠지 되게 센 남자들, 예, 우락부락한 남자들이 할 것 같은데 여리여리한 아름다운 여학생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 보고 놀랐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걸 들었습니다. 이 시간에 특별히 트루스포럼에서 수고하고 있는 여학우들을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